한국의 대표적인 민속 명절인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로 가을의 한가운데에 자리 잡은 가장 풍요롭고 즐거운 명절이다. 추석은 한가위라고도 불리며 농사를 지은 사람들이 한 해의 수확에 감사하고 조상께 제사를 올리며 가족과 친척이 한자리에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날이다. 예로부터 추석은 단순한 명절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고 공동체의 화합과 풍요를 상징하는 중요한 민속 행사로 여겨졌다. 이러한 추석의 풍습 속에는 조상제사, 송편 빚기, 성묘뿐만 아니라 다양한 민속놀이들이 함께 전해 내려오며 세대와 지역에 따라 여러 형태로 발전해왔다. 추석의 대표적인 놀이는 강강술래, 줄다리기, 씨름, 노다리 밟기, 소싸움, 닭싸움, 윷놀이, 연날리기, 투호놀이, 널뛰기 등이 있다. 이 놀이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공동체의 협동심과 힘을 기르며 풍요와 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 우선 강강술래는 추석을 대표하는 전통놀이로 주로 남녀가 함께 원을 그리며 손을 잡고 달빛 아래서 노래하고 춤을 추는 놀이이다. 강강술래라는 구호를 외치며 원을 돌다가 중간중간 놀이꾼이 정해진 노래에 맞춰 다양한 동작을 하는데, 예를 들어 쥐잡기 놀이, 남생이 놀이 등과 같은 율동이 있다. 강강술래는 단순히 흥겨운 춤이 아니라 여성들의 단합을 상징하고 풍년과 다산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다. 특히 조선시대에는 남성들이 전쟁이나 사냥으로 자리를 비운 사이 여성들이 모여 농사일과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는 상징적인 행위로 행해졌다. 전라남도 진도 지역의 강강술래는 오늘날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다. 줄다리기는 마을 단위로 모여서 하는 놀이로 마을 사람들의 단합과 협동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공동체 놀이이다. 커다란 줄을 두 개로 나누어 남쪽 팀과 북쪽 팀으로 나뉘어 서로 잡아당기며 승부를 겨루는데 이기면 풍년이 든다고 믿었다. 줄다리기 줄은 벼 짚이나 삼으로 엮었으며 그 줄의 크기와 길이는 보통 수십 미터에 달할 정도로 거대했다. 경기 후에는 줄의 일부를 마을에 두어 재앙을 막는 부적으로 사용하기도 했다. 씨름은 남성들이 힘을 겨루는 대표적인 추석놀이로 넓은 마당에 모래를 깔고 두 사람이 허리띠를 잡고 힘과 기술로 승부를 겨룬다. 추석날 씨름 대회는 마을의 큰 행사로 여겨졌으며 승자는 장사라 불리며 마을의 자랑이 되었다. 또한 씨름은 단순히 체력의 경쟁이 아니라 용기와 인내, 공정한 경쟁 정신을 기르는 놀이로서 오늘날에도 전국 단위의 씨름 대회가 열리며 민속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 노다리 밟기는 주로 여성들이 즐기던 놀이로 사람 몇 명이 다리를 교차시켜 놓고 다른 사람들이 그 위를 밟으며 노래에 맞춰 리듬을 타는 놀이이다.
노다리 밟기는 일종의 협동놀이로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과 밟는 사람 간의 조화와 호흡이 중요했다. 이 놀이는 여인들이 일상의 피로를 풀고 친목을 다지는 역할을 하였다. 소싸움은 농경사회의 상징적인 놀이로 농사에 큰 도움을 주는 소의 힘을 겨루는 경기였다. 추석 무렵이면 각 지역에서 힘 좋은 소를 내세워 겨루었으며 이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농사의 번창을 기원하는 제의적인 의미를 지녔다. 닭싸움은 소싸움과 비슷하지만 아이들이 주로 즐기던 놀이였다. 서로 한쪽 다리를 들고 중심을 잡은 채 상대를 밀어 넘어뜨리는 단순한 형태였지만 균형 감각과 순발력을 겨루는 재미가 있었다. 윷놀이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즐기는 대표적인 보드게임 형태의 전통놀이이다. 나무로 만든 네 개의 윷가락을 던져 도, 개, 걸, 윷, 모의 점수에 따라 말을 움직이며 승부를 겨룬다. 윷놀이는 단순한 운의 게임이지만 가족 간의 유대감을 돈독히 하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놀이로서 추석날 빠질 수 없는 오락이다. 또한 윷놀이는 말판이 둥근 형태로 되어 있어 하늘과 땅이 하나로 이어진다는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널뛰기는 여성들이 즐기던 운동형 놀이로 긴 널판 위에 두 사람이 서로 마주보고 뛰며 하늘로 솟구치는 놀이이다. 한쪽이 내려앉으면 다른 쪽이 튀어오르며 번갈아가며 뛰는 이 놀이는 협동심과 균형 감각이 필요했고 하늘 높이 뛰어오를수록 복을 받는다는 속설이 있었다. 특히 추석날 달이 둥글게 뜨면 달보다 높이 뛰어보자라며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투호놀이는 귀족과 양반층에서 주로 즐기던 놀이로 화살처럼 생긴 막대를 항아리에 던져 넣는 경기이다. 단순하지만 집중력과 정확성이 필요하며 추석날 손님맞이나 가족 모임에서 교양 있는 오락으로 즐겨졌다. 연날리기는 겨울철에 주로 하지만 추석에도 일부 지역에서는 아이들이 하늘 높이 연을 날리며 소원을 비는 풍습이 있었다. 이런 놀이는 자연과 함께 노는 즐거움을 주었고 아이들에게는 자유와 희망의 상징이었다. 이 밖에도 가을의 풍요를 축하하기 위한 여러 놀이가 지역마다 다양하게 전해졌다. 예를 들어 경상도에서는 거북놀이, 충청도에서는 달맞이놀이, 강원도에서는 석전놀이 돌싸움 같은 독특한 놀이가 있었다. 거북놀이는 탈을 쓰고 마을을 돌며 노래하고 춤추는 놀이로 액운을 쫓고 복을 부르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석전놀이는 돌을 던져 승부를 겨루는 마을 대항전 형식의 놀이였다.
이러한 전통놀이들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공동체의 결속을 다지고 자연과 인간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삶의 철학을 담고 있다. 추석날의 놀이는 세대 간의 화합을 이루고 풍요와 건강, 복을 기원하는 의미 있는 행위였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산업화와 도시화로 인해 예전처럼 마을 단위의 전통놀이가 줄어들었지만 최근에는 각 지역의 축제나 문화재 행사, 학교 교육 프로그램 등을 통해 다시 복원되고 있다. 오늘날 추석놀이는 단순히 과거의 놀이가 아닌 한국의 정체성과 공동체 정신을 되살리는 문화유산으로 계승되고 있으며 세대를 넘어 함께 웃고 즐기는 민속문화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추석놀이는 한국인의 삶과 마음속에 깊이 스며든 소중한 전통으로 시대가 변해도 변함없이 이어져야 할 문화적 자산이라 할 수 있다.